네, 저그 얘기를 해줬는데도 당해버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일단 테란님이 mechanic을 안 가고 있네요. 안전하게 sunken은 지어놔주고, 한 명이 저렇게 포토러시를 한다. 한번 제대로 재볼까요? 일단 테란님이 센터 쪽에서 마크를 아주 잘하고 있어요. Lair 올려주고요. 안전하게 sunken이랑 얘는 뭐지 근데? 테란 삼벙커 이런 식이라고?
아이고, 큰일 났네요. <clears throat> 안되겠다. 가디언으로 수호를 해줘야겠네요. 가스 이빠이 잘 지어주고. 뭐, 뭐가 날라왔는데 잘못 봤나? 어이씨, 뭐야. 언제 저렇게 왔대? 여기 좀 막아줍시다 우선. 음, 럴커는 기본적으로 올릴 거고. 아, 손해가 조금 있어요. 상당히 귀찮게 하네요. 지금 일단 울림이 테란 플토를 너무 잘 마크하고 있기 때문에 일꾼 지어, 일꾼 확 올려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, 가스를 캐야 되는데 다시 잘 넣어주고요. 테란님한테 overlord 잘 보내주고 가스 이빠이로 넣었어요. 일꾼은 뭐 빠벳이 저따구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분노의 일꾼 뽑기 진행하였고요. 어디 보자. lurker 정도만 몇 마리 뽑아놔야 되겠죠? 자, Great Spire mutal 적정 개수 올려주고 테란부터 조절할게요. 이쪽으로 안전하게 Defiler Mound까지 올려주고, 파워 가디언 준비 중. 아, 혹시 가스 안 캐는 거 있나? 정밀하게 잘 체크를 해보고요. mutal 좀만 더 뽑고 이제 가스 아껴둬야죠. 가디언 변신용. 탱크 위쪽으로 가네요. 네, 어느 정도 버티라고 하고 디바우러 적당히 섞고요. 공업이랑 방업 정도 잘 찍어주고 나머진 저글링 어떡하라는 거야. 신경 안 쓸 거예요. 제 말 안 들었잖아요. 테란은 이걸로 잘 조져질 것 같고요. 자, 확실하게 좀 끝내기 위해 그래도 help는 가야죠. 몇 마리 보내줄게요. 방어 공업 찍어주고요. <clears throat> 커세어가 여기 등장을 했네요. 골렘이랑 Devourer 한 부대가량 찍어주고 황직이 옷을 빠개수로다가 기다려요. 그만 가요. 어제 몇 마리 정도야? 이렇게 잘 놀아주면 되고 Defiler 두 개는 뽑아줍시다. 이제 울림 help 가야겠네요. 살짝 옆으로 우회해서 저것들 다 제거해주러 command center 다시 부셔주고요. 올라갔네요. 좋아요. 우리 테란님이 되게 잘하네요. 편안하게 쓸어버릴 수가 있었고요. 자, 이제 아홉 시 끝내러 갑시다.
캐리어가 떠있네요. 뒤에서 잠시만 대기 좀 해주고 업그레이드 좀 찍어줘야겠죠. <clears throat> 맥점사 좋아요. 여기다가 가디언을 만들어줄게요. 피나무라 좀 뿌려주죠. 여기저기 골고루 가디언을 뽑아줄 예정이고요. 결국에는 지지가 나왔어요. 여기도 가디언 변신해서 양 사이드로다가 괴롭혀주죠. 정면부도 같이. 잠깐만, 오버로드가 죽어있네. 내 기지 부시러 오네. 스커지를 뽑아야 되는데. 네, 지지요.